아말피해안. 아말피해안은 이탈리아 남부 살레르노주의 해안도로로 절벽 위의 마을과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아말피해안은 총 길이 약 오십 킬로미터로 포지타노, 아말피, 라벨로, 프라이아노, 비에트리 술마레 등 다양한 마을이 있습니다. 각 마을마다 고유의 매력을 가지고 있어 여행을 하면서 각 마을의 특색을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포지타노는 아말피 해안에서 가장 유명한 마을로 푸른 바다와 하얀색 건물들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아말피는 아말피 해안의 중심지로 중세시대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라벨로는 아말피 해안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마을로 절벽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아름다운 풍경이 일품입니다. 프라이아노는 아말피 해안에서 가장 작은 마을로 아늑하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비에트리 술마레는 아말피 해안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한 마을로 아름다운 유리공예로 유명합니다. 아말피 해안은 도로가 좁고 구불구불해 운전이 어렵기 때문에 버스나 택시 혹은 곤돌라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말피 해안은 겨울에는 날씨가 쌀쌀할 수 있으므로 따뜻한 옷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말피 해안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볼거리를 자랑하는 곳으로 이탈리아 여행에서 꼭 방문해야 할 곳 중 하나입니다. 포지타노. 포지타노는 이탈리아 남부 살레르노주의 아말피 해안에 위치한 마을로 푸른 바다와 하얀색 건물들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포지타노는 십팔 세기부터 휴양지로 개발되어 부유한 상인들과 귀족들이 많이 찾는 곳이었습니다. 이십 세기에는 미국의 유명한 작가이자 시인인 에즈라 파운드가 포지타노에 머물면서 포지타노는 세계적인 휴양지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포지타노는 구시가지가 잘 보존되어 있어 중세시대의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아름다운 해변과 바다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다양한 레스토랑과 상점이 있어 쇼핑과 식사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포지타노의 주요 관광지. 구시가지. 좁은 골목길과 중세시대의 건축물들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피에타 광장. 포지타노의 중심에 위치한 광장으로 레스토랑과 상점이 밀집해 있습니다. 레바토리. 포지타노의 대표적인 해변으로 화이트 샌드와 맑은 바닷물이 아름답습니다. 라구나 델레 페네. 포지타노의 북쪽에 위치한 작은 호수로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포지타노의 여행 팁. 포지타노는 좁은 골목길이 많으므로 편안한 신발을 신고 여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지타노는 겨울에는 날씨가 쌀쌀할 수 있으므로 따뜻한 옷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지타노는 관광객이 많은 곳이므로 숙박과 식사 예약은 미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지타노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볼거리를 자랑하는 곳으로 이탈리아 여행에서 꼭 방문해야 할 곳 중 하나입니다. 폼페이. 폼페이는 이탈리아 남부 나폴리 근처에 위치한 고대 로마 도시의 유적입니다. 기원전 칠십구 년 베수비오 화산 폭발로 인해 도시 전체가 화산재에 묻혀버렸고 십팔 세기에 발굴되면서 고대 로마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도시로 유명해졌습니다. 폼페이는 당시 로마 제국의 번성한 도시 중 하나로 약 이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도시에는 다양한 건축물과 유적들이 남아있는데 그 중에서도 다음과 같은 것들이 유명합니다. 포룸. 폼페이의 중심 광장으로 시장, 사원, 공공건물 등이 밀집해 있습니다. 베스파시아누스 극장. 로마 시대의 극장으로 당시에는 약 일만 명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사르노문. 폼페이의 주요 출입구로 화려한 조각 장식이 특징입니다. 대형 목욕탕. 로마 시대의 목욕탕으로 당시의 목욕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빌라 디미로. 부유한 상인이 소유했던 저택으로 화려한 벽화와 조각품들이 남아있습니다. 폼페이는 고대 로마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유적지로 세계적으로 중요한 역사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폼페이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곳으로 화산과 바다 그리고 푸른 하늘이 어우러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소렌토. 소렌토는 이탈리아 남부 나폴리 근처에 위치한 도시로 아말피 해안의 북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아늑한 분위기로 유명한 곳으로 이탈리아 남부 여행의 필수 코스로 손꼽힙니다. 소렌토는 기원전 육 세기부터 그리스인들이 정착한 도시로 오랜 역사와 문화를 자랑합니다. 중세시대에는 나폴리 왕국의 수도로 번성했으며 십팔 세기에는 나폴리 왕국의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소렌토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유명합니다. 해발 이백오십 미터의 언덕 위에 위치한 소렌토는 푸른 바다와 야자수 그리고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소렌토 근처에는 카프리 섬, 아말피 해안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 여행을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소렌토는 아늑한 분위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구시가지에는 좁은 골목길과 중세시대의 건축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어 마치 동화 속 마을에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렌토에는 다양한 레스토랑과 상점이 있어 쇼핑과 식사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소렌토의 주요 관광지. 구시가지. 좁은 골목길과 중세시대의 건축물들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피에타 광장. 소렌토의 중심에 위치한 광장으로 레스토랑과 상점이 밀집해 있습니다. 산타마리아 아순타 대성당.
소렌토의 대표적인 성당으로 화려한 벽화와 조각품들이 있습니다. 카프리 섬. 소렌토 근처에 위치한 섬으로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소렌토 여행 팁. 소렌토는 언덕 위에 위치한 도시이므로 편안한 신발을 신고 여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렌토는 햇빛이 강할 수 있으므로 모자와 선글라스, 선크림 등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렌토는 관광객이 많은 곳이므로 여유로운 일정으로 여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렌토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아늑한 분위기로 이탈리아 여행에서 꼭 방문해야 할 곳 중 하나입니다. 소렌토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이탈리아 남부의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카프리. 카프리는 이탈리아 남부 나폴리 만 입구에 위치한 섬으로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볼거리로 유명한 곳입니다. 카프리는 면적 약 십 점 사 평방킬로미터의 작은 섬이지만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 거리가 있어 이탈리아 남부 여행의 필수 코스로 손꼽힙니다. 카프리의 주요 관광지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모네리. 카프리의 대표적인 절벽으로 기암괴석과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나카프리. 카프리 섬의 북쪽에 위치한 마을로 푸른 바다와 절벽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빌라 산 미켈레. 독일의 의사이자 작가였던 아우구스트 폰 핀켄슈타인 백작이 지은 별장으로 아름다운 정원과 전망대가 있습니다. 파라조니. 카프리 섬의 남쪽에 위치한 해변으로 맑은 바닷물과 백사장이 아름답습니다. 카프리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뿐만 아니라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 거리가 있어 다양한 연령대의 여행객들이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카프리 여행 팁. 카프리는 좁은 골목길이 많으므로 편안한 신발을 신고 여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프리는 햇빛이 강할 수 있으므로 모자와 선글라스, 선크림 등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프리는 관광객이 많은 곳이므로 여유로운 일정으로 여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프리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볼거리로 이탈리아 여행에서 꼭 방문해야 할 곳 중 하나입니다. 카프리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이탈리아 남부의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나폴리. 나폴리는 이탈리아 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캄파니아주의 주도입니다. 나폴리는 이탈리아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로 활기찬 분위기와 맛있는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나폴리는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존재했던 도시로 오랜 역사와 문화를 자랑합니다. 중세시대에는 나폴리 왕국의 수도로 번성했으며 십팔 세기에는 나폴리 왕국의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나폴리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볼거리로 유명합니다.
도시 주변에는 폼페이유적, 아말피해안, 카프리 섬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 여행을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나폴리의 주요 관광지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산카를로 극장, 이탈리아 나폴리. 팔 세기에 지어진 바로크 양식의 극장으로 오페라와 발레 공연이 자주 열리는 곳입니다. 두오모 성당, 나폴리 대성당으로 십삼 세기에 지어진 고딕 양식의 성당입니다. 푸니쿨리, 나폴리의 대표적인 교통수단으로 가파른 언덕을 오르내리는 케이블카입니다. 레반토, 나폴리의 대표적인 해변으로 푸른 바닷물과 백사장이 아름답습니다. 나폴리는 활기찬 분위기와 맛있는 음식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나폴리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있어 피자, 파스타, 스파게티 등 다양한 이탈리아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특히 나폴리 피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피자로 얇은 도우와 풍부한 토핑이 특징입니다. 나폴리는 이탈리아 여행에서 꼭 방문해야 할 곳 중 하나입니다. 나폴리에서 활기찬 분위기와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이탈리아 남부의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마테라. 마테라는 이탈리아 남부 바실리카타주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마테라는 이탈리아 남부 바실리카타주의 도시로 해발 사백삼십삼 미터에 위치해 있으며 협곡 사이에 위치해 있어 독특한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고대의 협곡 지형을 따라 굴을 파고 들어가 마을을 형성한 사시 디 마테라로 유명합니다. 기원전 고대 로마의 점령으로 외부에 처음 그 존재가 알려졌으며 이후 랑고바르드족, 동로마 제국, 사라센족, 수에비족, 앙주 제국, 아라곤 왕국 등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칠 노 타임 투 다이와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이곳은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어 차량 진입이 불가능합니다. 구시가지와 신시가지로 나뉘어져 있으며 내려갈수록 구시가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독특한 풍경을 볼 수 있는 이곳은 많은 여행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마테라는 사시 외에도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산타마리아 데글리 안젤리 성당. 십이 세기에 지어진 로마네스크 양식의 성당으로 마테라의 대표적인 건축물입니다. 산 프란체스코 성당. 십삼 세기에 지어진 고딕 양식의 성당으로 화려한 내부 장식이 특징입니다. 바실리카 디 마테라. 십이 세기에 지어진 로마네스크 양식의 성당으로 기둥과 아치로 이루어진 독특한 구조가 특징입니다. 마테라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볼거리로 이탈리아 여행에서 꼭 방문해야 할 곳 중 하나입니다. 마테라에서 독특한 분위기와 역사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